아씨, 너무 많아, 상대가. 부맨 좀 하고 우리 쪽으로 튀어야지. 우리 아군 쪽으로. 오, 그래, 너로 정했다. 아, 왜? 아씨, 안 좋아. 아, 부맨, 아, 그냥 헤드온 걸어버릴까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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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나도. 죽어, 이씨. 그렇지! 어딜. 자, 도망, 도망, 도망. 도망가면서 저 백십을 노릴게요. 도망갈 수 있을까? 도망갈 수 있을 듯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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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백구가 왜요? 미백구를 왜 무시하는 거야? 미백구 무시하면 안 돼요. 우후. 어, 얘 뭐야? 얘 상승하고 있었어? 어, 토리야, 이거 끝나고 밥 줄게. 개놈아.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. 오, 날 쫓아와? 격파도움이라고? 내가 뭐 했다고? 내가 뭐 했다고 격파도움이야? 아까 그럼 안 죽었어? 아, 씨, 안 죽었네? 아씨. 난 당연히 킬인 줄 알았는데. 가성비가 최고인데 에프포? 가성비 최고면 그거로 된 거 아니에요? 애들 싸우느라 정신없죠? 얜 쫓기고 있고, 나보다 높은데 저거 없고, 아군이 다 쓸어먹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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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안돼. 나도 하나 먹어야 돼. 도망가는 놈으로 정했다. 내 거야! 어, 이거 너무 빠른데? 너무 빠른데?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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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버텨요, 버텨요, 버텨요. 오, 큰일 날 뻔했다.
오, 욕심이 너무 과했어. 이것이 루프. 아하, 나 너한테 관심 없는데. 아, 때리지 마. 야, 뭐야. 왜 아군이 날 때려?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내가 백구라서 적으로 봤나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썸벌의, 썸벌의 시대는 끝났다고요? 아, 옛날에, 옛날에는 썸벌이 공, 공중 스폰이었어? 아, 스핏파이어야, 넌 안 되겠다. 넌 느려서 안 돼. 내가 잡아줄게. 내가 이런 거 잘 잡잖아. 내가 더 빨라, 내가 더 빨라. 웹거도 빨라. 아, 웹거면 안 돼. 왜 이렇게 빨라, 쟤? 줄어들고 있어, 줄어들고 있어. 줄어들고 있어, 줄어들고 있어. 천이백, 천백, 천, 구백, 팔백, 칠백, 육백, 오백. 야야야, 이건 맞아줘야지. 그렇지. 어디 있어? 너 에너지가 없는데요? 죽어, 이씨. <laughs> 실력 많이 늘었죠? 맨날 꼬라박다가. 끝났나, 이제? 두 대 남았네. 다시 고도를 올려볼까? 어씨, 윤활유 냉각수가, 음, 좋았어. 다시 고도를 올리고, 기관포 남았고, 저 두 대만 잡으면 게임 끝날 듯. 그냥 잘 타는 놈이 살아남는 시대? 인정. 아무리 똥전차도 진짜 잘하면은 진짜 무섭던데. 자, 가까이 가기 전까지 고도를 좀 올려놓고요. 아씨, 한번 달궈져서 그런가? 겁나 빨리 달궈지네. 우리 편 뒤를 잡힌 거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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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도와줄게, 친구. 아, 그만 빨개져.
버텨, 버텨. 야, 근데 백구는 어디 갔냐? 아, 백구 죽었어? 얘만 잡으면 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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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갈게. 자, 아군 쫓느라 정신없죠? 아, 누가 죽나 해보자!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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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건 잡아야 돼. 또 명중. 우후! 너 고장났어. 너 고장났어. 내가 더 빨라. 빠이빠이. 아, 그만 과열돼. 뭐하냐? 야, 마지막까지 점수 주워 먹으려고? 이런 무서운 놈을 봤나. 근성 있는데? 나보다 빨로? 어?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자. 줄어든다, 줄어든다. 너네 집 아직 멀었어. 일 킬로미터, 구십구, 구십팔, 구십칠, 구십육. 내 엔진이, 엔진이 먼저 터질지 네가 터질지 해보자. 포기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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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. 삼백 발. 포기했나 본데? 이백오십사 발. 짠냉. 어, 백구십육 발.
어우, 또 맞췄어. 백오십육 발. 죽어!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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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왜 이렇게 살려고 그래? 너 끝났어, 이제. 죽어라, 좀. 그렇지. 육십 발 남았어. 제발, 죽어! 이십팔 발. 죽어! 안 죽어, 좀. 아, 좀 가. 안녕. 오, 좋았다. 뭐야, 저기 살아있어? 잠깐, 내가 죽인 애 쟤 아니야? 어, 끝났네. 게임 끝. 봤지? 나 실력 많이 늘었어. 헤드온은 깡이에요, 깡. 먼저 빼면 지는 거야, 헤드온은. 무장도 무장이지만 먼저 빼, 빼는 순간 에임이 흔들려서 안 맞아요. 아, 근데 각오했어. 상대가 너무 빨라갖고 못 쫓아가서 못 잡는 것보다 엔진 터지더라도 걔 잡고 죽으려고 쫓아갔어.